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같이 화장을 한번 해봅시다. 저는 지금 선크림까지는 바른 상태고, 오늘은 이 입생의 탑시크릿이라는 베이스를 발라줄게요. 얘는 좀 수분감이 있는 그런 베이스라서 여름에는 잘 사용을 안 했어요. 겨울에 조금 더 사용하기가 괜찮은 그런 아이템이에요. 얘가 이렇게 초점을 못 잡는 것 같냐? 나를 잡아라. 오늘 좀 생각보다 일찍 일어나가지고, 일찍 일어난 이유가 있어요. 사실은 오늘 또 백화점을 잠시 들려야 돼가지고 좀 일찍 일어났는데, 저는 보통은 신세계 영등포점을 많이 가는 편이에요. 사실 좀 잘 안 가긴 하는데 백화점을 평소에 가게 되면은 신세계 영등포. 근데 오늘 좀 제가 보려는 게 그 매장이 강남 신세계에 있어가지고 강남까지 가야 됩니다. 굉장히 귀찮아요. 이거는 맥 컨실러인데 이거 되게 어두워요. 이거 색깔이 너 몇 번이니? NC30번인데 엄청 어둡다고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별로 안 어두워 보이네. 근데 제 피부톤보다는 좀 많이 어두운 편이긴 해요. 그리고 댓글에 어떤 분이 그 메포 컨실러 저는 왜 그렇게 유명한지 모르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그게 극소 부위를 바르는 그런 컨실러래요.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건조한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아 그렇구나 생각을 했는데, 근데 좀 그러는 거면 차라리 팟타입으로 나오는 게 더 편하지 않나요? 이게 튜브형이기 때문에 이거를 양 조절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나만 양 조절 잘 못하나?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, 여러분. 어쩐지 이 메포 컨실러가 그거랑 느낌이 되게 달라요. 뭐지? 나스 그 컨실러랑 느낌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. 나스 컨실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크리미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좀 메포는 이렇게 보습을 좀 잘 안 해주고 기초를 좀 잘 안 해주고 바르면은 되게 뻑뻑한 감이 있더라고요. 건조한 감이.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? 뭔가 이제 가을이 오기 시작을 했고 이제 뭔가 가을 준비를 해야겠는데 지금 마음만 그런 상태고 너무 지금 쳇바퀴 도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너무 귀차니즘이 좀 심한 사람이라 가지고 항상 생각만 뭐든지.
그래서 이번 달에는 좀 블로그도 좀 열심히 하고 하려고 했거든요. 아, 너무 귀찮아. <gasps> 너무 귀찮다. 너무 귀찮다. 오늘 파운데이션은 겔랑 골드랑 요거 베카를 쓰겠습니다. 겔랑 골드 0호인데 이게 제일 밝은 색깔이에요. 밝기는 합니다. 제일 밝은데 이게 막 또 손이 막 엄청 자주 가진 않더라고요. 솔직하게 얘기를 하자면. 제가 이 겔랑 골드를 다 쓰면 재구매를 다시 당분간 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양이 좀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파운데이션이 되게 여러 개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하나만 이렇게 꾸준히 쓰면은 금방 쓰는데 빈통을 만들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너무 많다 보니까 다 쓰기가 참 어려워. 그래서 다시 재구매를 할 생각이 당분간은 없지만 그런 일도 없을 것 같아요. 아직 많이 남은 것 같거든요. 이거 몇 밀리니? 얘도 30밀리야? 되게 파운데이션이 보통 여러분 30밀리인가요? 나 왜 처음 50밀리라 생각했지? 근데 톰포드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쓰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점점점 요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아, 양이 얼마 안 남았구나. 되게 빨리 쓰는 느낌이 있는데 겔랑 골드는 근데 겔랑뿐만이 아니고 모든 파운데이션이 톰포드를 제외한 모든 파운데이션이 되게 양이 많은 것 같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시끄럽죠? 취침 모드를 해놓으면 조금 에어컨이 잠잠해져요. 그쵸? 오늘 블러셔는 더밤의 핫마마 요것을 쓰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공항에 가실 때 보통 몇 시간 전에 가세요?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막 미리 가서 막 뭘 하는 그런 타입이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 되게 촉박했을 때에는 1시간도 안 남은 거예요. 델타항공 타고 이제 뉴욕을 가는 그런 거였는데 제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진짜 시간이 완전 늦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이제 공항버스를 타고 갔어요. 근데 제가 마지막 손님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게이트 그 티켓팅 하는 거 이제 닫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그 직원들이. 그래가지고 저 이거 뭐지? 델타 이거 타야 된다고 그러니까는 왜 저 혼났잖아요. 왜 지금 오셨냐고. 조금만 더 늦었어도 못 타셨다고 그러면서 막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엄청 진짜 1시간도 안 남게 한 40분 남겨놓고 공항 도착해서 이제 제가 막 이제 티켓팅을 하고 이제 막 짐 붙이고 막 갔어요. 막 입국 심사 이렇게 받고 이렇게 출국 심사 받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갔는데, 외항사들은 그 셔틀 그 트레인을 타고 또 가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그 국적기를 타는 것보다 좀 더 걸리거든요. 그래서 막 갔는데 면세품 찾아야 되는데 못 찾았어요. 결국엔 되게 늦어가지고 막 제가 막 되게 급하게 막 그 비행기 입구로 막 이렇게 가니까는 막 그 이제 직원분이 안 늦었다고 괜찮다고 그 얘기를 이렇게 제가 들었는데, 이렇게 의자에 딱 앉았어요. 앉았는데 한 20분, 한 30분 있다가 이제 비행기가 움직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면세품 찾아올 걸 그런 생각을 했죠. 저보다 더 늦게 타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완전 늦은 게 아니었구나, 그런 좀 아쉬움? 근데 그때가 제가 제일 편안하게 비행을 했던 그런 경험이었거든요. 왜냐하면은 저는 짐이 면세품 때문에 항상 많아가지고 막 진짜 그 비행기에 내려가지고 막 그 입국 심사 받으러 갈 때 막 진짜 막 낑낑 막 이고 가고 막 그랬었는데, 그날만큼은 정말 두 손 가볍게 엄청 그렇게 가가지고 아, 이렇게 짐이 없으면 이렇게 편하구나를 그때 좀 처음 느꼈는데, 근데 면세의 늪을 제가 헤어나올 수가 없었죠. 오늘 백화점을 갈 거라 가지고 화장을 안 하고 가려고 했는데, 거기서 제가 되게 수줍어가지고 부끄러워서 테스트를 못 해볼 수도 있으니까 그냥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역시나 요거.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너무 헤프게 써지는 것 같아요. 구멍이 이 바닥이 점점 점점 더 커지고 있어. 제가 진짜 체력이 저질 체력이거든요. 완전. 그래서 좀 여행을 가기 전에 항상 체력을 좀 다지려고 운동을 끊거나 항상 그랬었거든요. 근데 끊고 나서 몇 번 못 갔다는 게 그게 문제긴 하지만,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말에 가니까는, 그리고 저가 어디를 가냐면요, 여러분, 하노이를 갑니다. 하노이에 쌀국수를 먹으러 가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좀 얘기를 좀 안 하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은, 안 하고 싶었던 이유라기보다는 좀 말하기가 민망한 이유가 뭐냐면, 정말, 정말 정말 쌀국수 때문에 가는 거고 뭐 어떤 여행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행이긴 하지만 이게 여행이긴 한데 이게 막 뭐 어떻게 우리는 유적지를 둘러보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오로지 목적은 단 하나, 쌀국수. 그것을 위해서 갑니다. 제가 쌀국수를 되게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쌀국수 먹으려고 베트남까지 갑니다. 제가 여러분. 오늘 좀 베이스도 펄 베이스랑 섞어서 파운데이션을 바르고, 이 핫마마 자체가 블러셔가 되게 좀 피부를 굉장히 좀 건강하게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블러셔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 뭔가 굉장히 건강해 보여. 건강해 보이네. 오늘 섀도우는 여기서 끝내려고요. 이거 투페이스드 초콜릿바 2 세미 스윗 초콜릿바. 진짜 이거 오래됐는데 아직도 여러분 그 냄새가 나요. 초콜릿 냄새. 오늘은 요 피넛버터를 베이스로 깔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너무 안 보이니까 제가 앞으로. 여러분 진짜 화장을 하다 보면은 그런 되게 쬐끄만한 브러쉬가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제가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이 브러쉬가 뭐냐면은 요 맥의 217번 맞겠죠? 217번 맞니나? 이게 오래 쓰다 보면은 이 217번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번호들이 다 벗겨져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블렌딩 할 때 쓰는 거 맥의 217번, 그리고 얘는 맥의 219번 총알 브러쉬라고 하죠. 총알 브러쉬. 이렇게 좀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끝에 하기도 괜찮고 한데 사실 좀 되게 디테일하게 하기에는 이것도 좀 커요. 그래서 이거보다 더 작은 거. 그리고 이거는 239번. 이제 섀도우 이렇게 바를 때 쓰는, 저는 보통은 그렇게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 세 개를 제가 가장 많이 쓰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얇고 디테일하게 눈화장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필요해요, 지금. 이런 거요. 피카소 777번. 아직 이거를 하나 더 살지 말지 결정을 못했어요. 끝에 요 코코아 칠리 요거를 살짝.
하고 요 블링블링한 메이크업 포에버 4번. 오늘은 너무 과하지 않게 이렇게 살짝만. 이 메포 파우더의 블링블링함이 느껴지십니까, 여러분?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4번 정말 강력 추천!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 집시를 발랐습니다. 집시. 집시가 내가 생각했던 것과 느낌이 다르지? 원래 이랬나? 베카. 베카 하이라이터. 근데 여러분, 집시가 원래 이렇게 굉장히 좀 투명한 그런 느낌이었나요? 나 왜 이렇게 칠리 같은 그런 느낌을 생각했지? 왜지? 너무 오랜만에 발랐나 보다 진짜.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얼른 또 백화점을 갔다가 출근을 하는 걸로 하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